여기 봐요. 여기 봐요. 친구들 여기 봐요. 아직까지는 표정이 평온해요.
우와. 좀 빨라.
꽉 짜.
하마다. 어디? 진짜 하마?
하마?
가짜. 가짜.
아, 하마. 하마. 가짜.
이거 방수돼 괜찮아.
아빠 어떡해?
이거 방수되니까 괜찮아.
가방이 넣어. 방수 안 되잖아. 나 방수야. 우리 거 이거.
너 떨어진다. 은서 뒤에 떨어진다.
안 돼.
봐봐.
의자끼리가 움직여.
우와! 긴가 봐.
코끼리, 코끼리.
코끼리.
어.
코끼리 아저씨는 보고송이를.
아니 나도 물 젖었으면 좋겠다.
그런 소리 하지 마.
젖었어.
아, 그런 소리 하지 마.
왜?
신발 다 젖을 것 같아.
<laughs> 우와, 은서야, 이거 큰일 났다 너.
왜?
봐봐.
아, 싫어. 안 볼래.
왜 나는 안 젖었어? 나 안 젖었어. 나 손이 젖었어. 나 안 젖었어.
우와, 동굴이다.
엄마 동굴. 우와, 우와.
우와.
나 안 젖었어.
와, 무섭다.
밖에 나간다.
밖에 나간대.
어, 민주 큰일 났다 뒤에.
나 안 젖어.
야, 나는 물이 왜 이렇게 들어와?
나는 안 들어와. 나도 안 들어와.
신발 다 젖을 것 같은데
아니, 나 지금 바지 안에 젖었어.
아유.
야, 그렇게 하지 말라고.
젖었어?
은서야, 은서야.
뭐야? 아빠다 저거.
악어가 있어? <laughs> 악어 뭐야? 오늘 왜 이렇게 많은 거야?
아니, 이거 다 붙어 있었으면 좋겠는데.
아예?
어.
왜?
아니야, 붙어 있으면 더 위험해. 물 따라 이렇게 출렁거리는 거야.
뭔가 잘 만들었겠지.
어.
또 내려간다.
어디야, 여기?
<laughs>
아니, 이거 아니, 이거
엄마 손 잡아, 엄마 손 잡아.
맞아.
복불복이잖아.
야.
아이고야, 괜찮아? 아유.
도와줘,
아, 우리 옷 가져왔어. 중고 옷.
나 너무 더워.
이거 타려고 우리 가져. 아니, 가서 물놀이 할 건데 다 하고 갈아입을 갖고 왔다.
엄마 핸드폰.
뭐가?
핸드폰 물 들어가면 어떡해?
아, 가방 안에 있잖아.
어.
쓸데없는 생각 좀 하지 말고. 그건 괜찮아.
아니, 그거.
가방 안에 있는 건 괜찮아.
지금 머리 한쪽만 젖었어.
아, 나 더 타고 싶어.
나 이제 그만할게.